네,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선택받은 또 한 사람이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우리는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왜 편지를 보내게 된 것이고 또 감사의 내용이 빠질 정도로 급하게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왜 그렇게 불안하고 조급하게 바울이 편지를 썼다고 했었죠? 네, 위급한 상황이어서요. 갈라디아 교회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유, 어? 맞춰보세요. 그, 네, <laughs> 이단, 네. 어, 단어만 이렇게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 당시 유대인들, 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다른 복음이 지금 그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이렇게 급하게 편지를 썼다고 우리 현도 청년께서 잘 말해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인사말 다음에 나오는 이 서론 부분인데요. 이 내용이 요즘에 요즘 방식으로 쓰여진 성경이라면 이런 뉘앙스로 바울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바울이야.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줬던 바울이라고. 정신 차려. 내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했죠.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이 복음은 내가 그냥 내 멋대로 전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그 증거를 토대로 여러분에게 전했다고 했잖아요. 내가 예전에 그렇게 여러분에게 복음을 가르쳤는데도 왜 이제 와서 그 믿음이 흔들리는 거죠? 그래요? 그럼 한번 다시 해봅시다. 다시 처음부터 다시 다시 우리 다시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 지금 바울의 기분의 상태가 어때 보여요? 제가 연기를 못하지만 어때 보여요? 맞아요. 지금 현도만 하는, 저 둘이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바울은 지금 몹시 화가 나 있는 상태예요. 오늘의 본문의 내용을 이제 우리가 함께 읽어볼 텐데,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이 이야기는 이미 갈라디아 교인들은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누구보다도 바울에 대해서 또 어떤 사람인지 그들은 잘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마치 처음 듣는 사람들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이 말씀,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을 신적 기원이라고 합니다. 신적 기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만들어낸 그런 복음이 아닌 백 퍼센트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시라는 것이죠. 그런데 앞 구절에 이렇게 쓰여 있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갈라디아 교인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겠죠. 이 답답한 사람들아, 여러분만 아니에요. 이 답답한 사람들아, 내가 얘기했잖아. 복음은 사람의 뜻도 아니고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라고. 오직 그리스도 계시로 된 것이라고 내가 말했잖아요. 바울은 오늘 그렇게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여러분이 읽어보면 무슨 이야기인지 대충 아시겠죠? 다시 읽어볼까요? 네, 대충 아실 거예요. 근데 뭔가 찝찝한 단어 한 개가 있지 않아요? 내용은 다 이해가 되실 텐데 뭔가 좀 꺼림직한 말씀 한 단어가 있을 거예요. 밑에 줄 보면 어 그렇죠. 계시. 네, 계시. 오늘 물동이랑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계시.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계시. 계시는 또 뭘까요? 계시는 이런 거예요. 계시는 하나님이 인류에게 자기 자신이 어떠한 분인지를 보여주시는 방법. 이것이 계시입니다. 계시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자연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일반적인 진리를 이야기하고요. 특별 계시는 초자연적인 것을 초자연적인 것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구체적인 진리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특별 계시라고 불리는 것이죠. 바울이 오늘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아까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지금 특별 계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네. 계시에 대해서 우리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제자훈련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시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늘 하는 것처럼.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했어요? 포인트 하나를 찍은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 일 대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관계를 잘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잘 되고 가, 되, 되어졌어요? 한 일주일 동안? 다 고개를 숙이고 막 다른 데 보고. 그 관계가 안 만들어지면 오늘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었어도 그냥 못 들은 척, 또 봐도 못 본 척하고 그냥 뒤돌아선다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은 무엇에 의해서든 누구에게 의해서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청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바울은 자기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쭉 이야기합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이제 성경 말씀을 갖고 왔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전에 유대교에 있을 적에 어떠하였는가를 여러분은 이미 들은 줄 압니다.
유대교에 있을 적에 한 행위가 어떠하였는가를 여러분이 이미 들은 줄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몸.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몹시 박해하였고 또 아주 없애버리려고 하였습니다. 나는 내 동족 가운데서 나와 나이가 같은 또래의 많은 사람보다 유대교 신앙에 앞서 있었으며 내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일에도 훨씬 더 열성적이었습니다.
아멘. 바울은 자기 자신을 지금 뭐라고 칭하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정통 유대인, 정통 유대교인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열성적인 유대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의 교회를 몹시 박해했고 아예 없애버리려고 그렇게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바울과 같이 생각해보고 행동해보신 분 있으세요? 교회를 핍박하고 막 없애버리려고 하고. 만약에 여러분이 그렇지 않더라도 이랬, 네, 네, 그렇대요. 비지엠이 나옵니다. 네. 이렇지 않더라도 이랬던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서. 누가 있을까요? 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고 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목사는 다 사기꾼이야. 말과 행동이 다른데 저게 무슨 목사야. 맨날 돈만 밝히고. 뭔가 본이 돼야 목사지. 저렇게 하면 나도 목사겠다. 그래서 제가 여기 서 있나 봐요. 네. 맨날 현도한테 이렇게 제가 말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청년이었으니까 이 정도였지, 바울은 아주 율법에 아주 열성적인 사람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심했겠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없애버린다고까지 한 거예요. 제가 아무리 교회를 없앤다고 해도 제가 없어지지 교회는 없어지지 않은데, 이 바울은 진짜 없앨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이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마음을 조금은 이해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보나요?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나요? 예전에는 교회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긍정적인 이미지였어요. 성탄절, 부활절이면 뭐 믿지 않든 뭐 믿든 상관없이 다 교회에 몰려와서 거의 잔치같이 이렇게 벌리고 어? 같이 뭐 몰라도 막 그냥 찬송가 부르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목회자의 권위도 교회도 교회의 권위도 세상에서는 보잘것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교회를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잘못된 걸까요? 그거는 이 차적인 문제이고, 일 차적인 문제는 교회 안에 교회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기업이 아닙니다. 이득을 창출하는 곳도 아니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교회는 이런 교회들이 아닙니다. 얼마 전 매스컴을, 매스컴에서 소개되었던 미음 시읒 교회 이야기를 여러분도 접했을 거예요. 근데 이 교회 사실 굉장히 엄청난 교회예요. 천구백팔십 년도에 상가 이 층에서 스무 명의 성도들과 개척을 했던 교회예요. 그리고 삼십오 년 만에 이런 일이 팔백억의 비자금 사건이 드러나게 된 엄청난 교회입니다. 사실 뭐 팔백억 이거 돈을 떠나서는 이렇게 스무 명 가까이 상가교회에서 삼십오 년 동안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로 이렇게 성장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쨌든 그분이 뭐 잘못했든 잘못했든 그걸 떠나서 하나님이 사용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매스컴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현실입니까? 한국 교회와 수많은 목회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바울이 지금 한국에 왔었더라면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바울이 근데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화를 냈을까요? 바울은 자기 자신이 정통 유대교인이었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랬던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유대교인들의 그 특징과 특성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그랬으니까. 자칫 잘못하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유대 교인들에게 얼마든지 현혹될 수 있었다는 것을 이미 바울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포교법과 할례에 대한 언급, 그리고 율법적인 그런 교리들. 갈라디아 교인들은 유대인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접근을 할 것이고 어떤 방법으로 그들을 포교할 것인지 누구보다 더 잘 알기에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성급하게 화를 내면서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바울의 이런 마음을 여러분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으시겠죠? 그러면서 바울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아멘. 여러분, 바울이 왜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불리는지 아세요? 오늘 그 바울이 왜 대단한 사람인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성경, 신약 성경 몇 권이라고 했죠? 네, 이십칠 권 중 몇 권을 썼다고 했어요, 바울이? 네, 열네 권. 열네, 그냥 그렇게 하면 제가 하니까. 네, 열네 권을 바울이 작성했다고 했었어요. 일단 그것만 봐도 어때요? 굉장한 거죠. 굉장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성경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오늘 말씀에 쓰여있는 그대로입니다. 십오 절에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라고 했어요. 바울은 이미 선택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선택을 받았었고 그 선택을 받을 수 있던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런 고백을 지금 바울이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바울을 사용하시기 위해 선택하신 것이고 하나님은 일하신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어느 누가 하나님이 왜 그러셨는지 이렇게 말할 수 아무도 없겠죠. 왜? 하나님 마음이니까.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꼭 이루시려고 했던 일은 이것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신 것이다. 엄청난 축복이죠. 저는 뭐 상상할 수도 없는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바울에게 이 계시는 명백하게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울에게 주어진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를 이방에 전파하려는 그 사명입니다.
이것을 하나로 정리해서 묶어보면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울에게 전해졌고 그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사명자로 쓰임받은 사람이 바울이라는 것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라, 누구라고요? 바울. 영화 보셨잖아요. 바울. 바울. 엄청난 사람 맞죠? 이런 엄청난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 이미 여러분에게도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셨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성육신의 사건으로 우리에게도 똑같이 계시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바울에게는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 사명자 역할을 주셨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울보다 더 큰 축복 한 가지를 주셨습니다. 뭘까요? 이거 맞히시는 분은 제가 진짜로 맛있는 걸 사드리겠습니다. 바울보다 더 큰 축복 한 가지를 주셨어요. 힌트는 아까 계시에 있어요. 정답은 성경입니다. 하해도 끝났어요 이미. 네. 정답은 성경이에요. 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특별 계시 중에 한 가지예요. 자, 하나님 그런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아멘. 살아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바로 성경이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 계시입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런 거예요. 성경에 대해서도 모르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매번 신앙이 그냥 거기서 거긴 거예요. 성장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진리가 나에게 감동으로 다가온다면 여러분의 신앙 또한 성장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미 충분한 사랑을 부어주셨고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마음을 먹는다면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이미 그 인도할 준비를 이미 끝낸 분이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이고 바울처럼 똑같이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실을 알지 못하고 맨날 그냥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라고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겠어요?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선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이루셨던 모든 일들, 여러분들을 사용해서 똑같이 이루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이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제가 전하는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진실로 느껴지시나요? 하나님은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고요. 십칠 절과 우리 이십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나보다 먼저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아멘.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삼 년 동안 머물고 다시 다메섹으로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와서 십오 일 동안 머물렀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성경은 참 어렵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나보다 먼저 사도가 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나보다 먼저 사도가 된
오히려 나는 곧바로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마스커스로 되돌아갔습니다. 삼 년 뒤에 나는 베드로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와 보름 동안을 함께 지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동생 야고보 외에는 그 어떤 다른 사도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내 말이 거짓말, 거짓이 아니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아멘. 바울이 여기서 전하는 메시지는 나는 베드로와 보름 동안 지냈고 야고보 외에는 그 어떤 사도들과도 지금 교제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자신의 신앙관, 바울의 신앙관, 그 신앙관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의 열두 사도들을 만날 수 있었고 그 외에 많은 사도들을 만날 수 있었음에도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만을 나는 너희들에게 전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바울은 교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다시 십이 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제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전한 것이다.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모든 편지의 내용은 한치의 거짓도 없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로 쓰여진 이 성경의 말씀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일 장을 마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하나님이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이고 결국 여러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그에게 주어진 것 같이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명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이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께 묻고 결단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